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퀘스트는 R2에서 변신 퀘스트 중에 알케미스트 변신 퀘스트입니다. 참 귀엽게 생겼죠? 알케미스트가 뭐 이제 그 연금술사를 알케미스트라고 부르죠. 네, 알케미스트 퀘스트를 할 겁니다. 네, 귀엽게 생겼습니다. 자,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Let's go. 자, 애쉬본 마을의 분수대에 가면은 크레아라는 NPC가 있어요. 크레아라는 NPC한테 말을 걸면 좀 무거운 것 같아. 아씨, 무겁대요. 잠깐만. 자, 크레아를 하면은 100실버를 준다. 행운을 불러주는 크레아인데 그 밑에 크레아와의 대화를 한다를 누르시면은 놀의 습격이라는 퀘스트가 뜹니다. 수락을 하십니다. 그러면 놀 500마리를 잡으라는 퀘스트가 나오죠. 여기서 저희는 놀을 어디서 사냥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네, 좋은 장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간이동 조종사한테 가서 저희는 블랙랜드 마을로 갈 겁니다. 네, 블랙랜드 마을에 가면은 또 다시 거기서 흑룡의 늪으로 갑니다. 흑룡의 늪에 도착하셨으면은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바로 드라코를 탑니다. 출발. 드라코를 타고 바로 저희가 가려는 건 여기에요. 여기 블랙랜드 성 위에 저기가 엄청나게 큰 놀밭입니다. 예, 놀밭, 진짜 밭. 예, 놀이 그냥 숙성돼서 막 계속 젠이 돼요. 저희 가서 놀 사냥을 하면 됩니다. 쭉쭉쭉 쭉쭉쭉. 바로 여기가 놀밭, 놀 오지게 많죠. 자, 500마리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잡다 보니까 <clears throat> 벌써 475, 이제 480. 금방 잡아요. 예, 근데 이제 놀 잡다 보면 사슬 조각 나오거든요. 사슬 조각 꼭 챙겨 놓으십시오. 사슬 조각으로 나중에 강불 만들 때 사용해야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마을로 갑니다. 바로 다시 크레아한테 갑니다. 짜잔, 그렇습니다. 눌러주고요. 고맙습니다. 당신 와주고. 또 하면은 이제 제가 어려운 부탁을 왕자의 돼지, 스켈레톤, 스켈레톤 맞춰, 스켈레톤 잔해 100개를 구해오세요. 오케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미션을 주네요. 자, 원래 작업하실 때 망자의 대지를 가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망자의 대지 쪽에 이게 몬스터가 떠있기 때문에 너무 아파요. 너무 아프기 때문에 여기서 작업을 해도 됩니다. 예, 블랙랜드 마을의 왕의 무덤에 가면은 스켈레톤들이 많아요. 이렇게 퀘템을 주기 때문에 100개 금방 모아서 다시 애쉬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자, 끝난 것 같아요.
끝. 확인. 자, 다 처리했나요? 그렇습니다. 자, 누르면은 이제 초신속의 비약 10개를 줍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 A10 마을에는 경비병 R2한테 가라고 합니다. 수락을 하고 R2를 찾으러 가죠. R2가 제 생각엔 여기 바로 찾았습니다. 네, R2 만나러 갈게요. 자, R2는 이쪽에 있습니다. A10 마을 이쪽에 제가 띄워놓은 거 봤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누르면은 네, 알겠습니다 하면 돼요. 거미숲에 가서 거미줄 100개를 구해오라는 퀘스트를 줬습니다. 거미숲은 이대로 달려나가면 앞에 있어요. 네, 한번 거미숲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제 거미숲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거미숲이에요. 거미들 졸라 많죠? 네, 거미를 잡으면, 자, 여기서 거미를 이렇게 잡으면은 이제 끈끈 안 주네. 잠깐, 원래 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거미를 잡으면, 네, 이렇게 끈적끈적한 거미줄을 줍니다. 끈적끈적한 거미줄 100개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거미를 졸라게 얻어 터져 가면서 잡았더니 거미줄이 좀 잘 안 줘요. 딴 데보다 거미줄이 잘 안 나와. 근데 지금 요걸 딱 잡으면 퀘스트 와, 이거 안 주잖아. 이거 안 줘. 잡아야 돼. 잡아서 저걸 줘. 오케이, 귀야. 자, R2한테 도착을 했습니다. 경비병 R2. 자, 거미줄 100개 모았으니까 네, 가져왔습니다. 클릭을 해주면 그래 좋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떤 임무, 또 임무를 준대요. 어떤 임무인가요? 머맨 오크 250마리씩 잡으라고. 이 개자식이 진짜. 오케이, 잡으러 갑니다. 자, 머맨 서식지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내린 다음에 졸라 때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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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빠샤. 머맨 다 잡았고요. 자, 여기서 귀환을 하고 바로 오크를 잡으러 갑니다. 오크는 나고자 마을로 이동을 하면 돼요. 오크는 나고자 마을. 자, 오크 캠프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도착했죠. 자, 오크들을 타노스의 주먹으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노스의 주먹. 타노스 주먹 한 방에, 핑거 스냅 한 방에 오크 245마리를 잡았습니다. 자, 퀘스트 마무리하고요. 네, 귀환하고 250마리, 250마리 잡았다고 인사를 하러 가야죠. 자, R2를 다시 만나러 왔어요. R2님! 아, 머맨과 오크 열심히 어쩌고 저쩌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내 동료를 도와줘. 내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부탁하지. 부탁을 자꾸 들어달래. 네, 말씀하세요. 아, 이제 이거네요. 자, 여기서 보면은 세영주가 말하면 어쩌고저쩌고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거미숲 골리앗 버드이터, 머맨 서식지 자이언트 머맨, 놀 아지트 스카, 그렘린숲 자봉, 이 네 마리의 그 준준준준준준 보스를 잡으면은 이제 목걸이를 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자봉. 첫 번째 자봉 잡으러 왔는데, 자봉은 여기 그렘린 숲에 있습니다. 그렘린 숲. 여기 그렘린 숲에 자봉이 있어요. 자봉 안녕. 자봉을 자봉. 죄송합니다. 자봉을 자봉.
자봉을 잡았고요. 자이언트 머맨 살짝 위험한데, 왜냐면 페어 몬스터가 있을 거라서 위험한데 제가 목숨 걸고 한번 가볼게요. 자, 자이언트 머맨을 먼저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가까운데 거미숲에 골리앗 버드 이터가 있을 거라서 골리앗 버드 이터부터 잡고 가려고 거미숲으로 유턴을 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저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줍니다. 겁나 크죠? 아, 몬스터답어. 몬스터답게 생겼어. 다른 애들은 너무 허접해 보이잖아. 네, 몬스터답게 생겼습니다. 얘 잡으면은 일단 50%는 끝난 겁니다. 뒤져 이 자식아. 네, 다 죽이고요. 얘가 주는 반지는 뭐 이렇게 오 반지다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별거 아니에요. 자, 이제 머맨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이언트 머맨. 지금이야. 여기 페어 몹, 아 뭐야, 얘가 아니다. 얘야. 지금이야. 페어 몹이 지금 있는데 지금 목숨 걸고 잡고 있어요. 자이언트 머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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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튀어 튀어. 튀. 빨리 잡고 튀어야 돼. 빨리 튀고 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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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스권 주스권. 예, 귀한. 자, 이제 스카가 나오는 놀 산적 아지트를 왔는데 이미 스카가 잡히고 난 뒤입니다. 그래서 스카가 나올 때까지 여기서 대기를 타야 돼요. 예, 대기, 구대기, 싸대기, 고대기. 아, 죄송합니다. 네, 일단 기다려 볼게요. 스카만 잡으면 이제 알케미스트 미션이 끝나거든요. 네, 스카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한 15분 기다렸네요. 15분 기다리니까 스카가 나왔습니다. 스카 안녕. 오래 기다렸어. 안녕. 조지겠습니다. 오, 그렇군요. 저 갈게요. 예, 안녕하세요. 아기상어누님. 빠빠이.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뭐 볼 게 있다면. 아니야, 그래도 볼 거 없어도 놀러오세요. 네, 잡았고요. 네, 잡았으니까 바로 귀환. 자, 드디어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고 R2 아저씨를 찾아왔습니다. 경비병 아저씨. 자, 각 부대장들을 다 처리하고 왔나? 네, 그렇습니다. 클릭하자마자 겁나 쿨하게 알케미스트 스킬 북을 줍니다. 알케미스트 스킬 북 이걸 더블 클릭을 하고, 자, princess 변목 1일짜리를 줍니다. 자, princess 변목은 다들 아시다시피 요 모양 요 꼴 겁나 이쁘게 생겼고요. 자, 여기서 저희는 알케미스트로 갈 겁니다. 알케미스트 변신을 이렇게 해서 촤 하면은 그 다음 변목을 끼면 알케미스트. 겁나 귀엽죠? 네, 겁나 귀여워요. 네. 자, 지금까지 알케미스트 변신 목걸이 퀘스트 리뷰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변신 목걸이 퀘스트나 뭐 또 다른 퀘스트에 대한 리뷰를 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니바니 바이.